안녕하세요. 채식은 어렵지만 채소 습관의 저자 홍성란입니다. 오늘은 제가 채소를 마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채소를 어떻게 마실까요? 물로 해서 마실 거예요. 우리 매일 물 마시잖아요. 그런데 그 물에 채소를 더해서 채소물을 먹는 거죠. 음료수 아니고요. 주스 아닙니다. 채소 미네랄 워터 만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우선 이제 미네랄 워터는 뭐냐면 어, 한마디로 미네랄이 풍부하게 든 물인데 채소가 가지고 있는 미네랄 성분을 물로 빼내는 거죠. 그래서 그 물을 우리가 마셔서 몸속에 이제 넣는 거예요. 제가 예전에 방송을 한 적이 있었어요. 방송에서 실험을 했어요. 이게 정말 미네랄이 추가가 되느냐 안 되느냐, 미네랄 테스트기가 있더라고요. 그런데 이제 정수가 너무 잘 돼서 미네랄이 아예 없어서 테스트기에 불이 안 들어오는 물이 있었어요. 그 물에 이제 오늘 제가 지금 알려드리는 방법으로 했더니 불이 들어왔어요. 미네랄이 이제 들어갔다는 거죠. 이 채소 미네랄 워터는요, 일단 휴대하기가 예쁘고 간편하고요. 그리고 미리 썰어놓은 재료 또는 어 좀 냉장고에 남은 자투리를 활용할 수가 있고요. 블렌더나 뭐 착즙기 이런 기구가 필요 없이 누구나 쉽게 드실 수 있는데, 가장 추천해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물을 많이 마시는 데 도움이 돼요. 우리가 원래는 하루에 일 점 오 리터 먹어라, 뭐 이 리터 먹어라 이렇게 많이 듣고 알고는 있는데 정말 뭐 한 잔도 안 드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. 그 정도로 이제 물을 많이 외면을 하고 계시는데, 이왕 마시는 물 좀 더 맛있고 상큼하고 예쁘게 먹으면 더 많이 먹게 되잖아요. 보틀에 넣어서 운동하면서 먹기도 하고, 어, 사무실에 앞에 딱 갖다 놓고 뭐 일 점 오 리터짜리를 탁 만들어서 갖다 놓은 다음에 내가 퇴근까지 이걸 다 먹겠다라는 미션을 좀 스스로 걸면은 어렵지 않게 실천해 볼 수 있는 채소 습관에 어, 발들이는 가장 쉬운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제 미네랄 워터 제가 두 가지를 알려드릴 건데요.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 메모할 필요 없어요. 그냥 눈으로 보고, 어, 따라하거나 뭐 기호에 맞게 바꾸셔도 되니까 그냥 편하게 보세요. 첫 번째로 제가 소개해드릴 거는 바로 몸에 좀 독소를 빼주면서 피로를 해독해 줄 수 있는 미네랄 워터예요. 사실 제가 지금 십사 개월 차 육아맘이거든요. 지금 저한테 가장 필요해요. 만성 피로를 항상 달고 있기 때문에 저도 어 이제 아기한테 사용한 과일이나 채소 남은 것들 이제 이용해서 많이 마시고 있습니다. 피로의 해독을 도와주는 미네랄 워터의 재료는 바로 미나리, 그리고 사과, 레몬 이렇게 세 가지를 준비를 했어요.
미나리는 우리 해독작용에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고, 그리고 사과는 펙틴 성분이 있고 또 섬유소가 풍부하고요. 그리고 레몬은 또 우리 비타민 충족을 해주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조합을 해서 드시면은 더 빨리 노폐물을 좀 빼줄 수 있게 소변으로, 땀으로, 그리고 에너지 대사율을 좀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. 그리고 제가 이제 미네랄 워터를 만드는데 조금 팁이라면 팁은 색깔, 칼라를 같은 색깔로만 하는 것보다는 조금 다르게 활용해 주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. 일단 예쁜 뭐 이렇게 유리병, 왜냐면 이게 굉장히 미네랄 워터 예뻐요. 예쁜데 가려져 있는 물병에 놓으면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. 아무것도 안 보이니까. 좀 보이게 해야 손님 왔을 때 이렇게 내놓기도 좋은데, 일단 미나리예요. 미나리는 너무 억센 부분을 조금 이제 다듬은 상태에서 이렇게 잎채소까지 다 활용할 건데, 칼을 활용하지 않고 절단이 되는 채소는요, 손으로 해주시는 게 좋아요. 훨씬 더 영양소 파괴를 좀 최소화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미나리는 그냥 손으로 진짜 이렇게 너무 잘게 하지 마세요. 그러면 <laughs> 계속 목에 들어가잖아요. 우리가 물로 마실 건데 건더기 킥킥 하면서 먹으면 안 되니까 그냥 이렇게 큼직하게 넣어주고요. 이제 보통 이제 책에도 이제 제시되어 있는데 꼭 정답은 없어요. 이제 보통 물 뭐 오백 밀리리터다 하면은 사과 뭐 사분의 일 개가 될 수도 있고 육분의 일 개가 될 수는 있어요. 그렇지만 주의하셔야 되는 거는 재료를 먼저 너무 꽉 채우지 마세요. 물을 마시는 거지 뭐 절임을 하거나 장아찌를 만드는 게 아니잖아요. 그래서 사실 뭐 재료가 조금 들어가도 괜찮기는 해요. 비율적으로만 그냥 쉽게 말씀드리면 어, 물이 삼이면 재료는 일 정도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이거 사과 썰어주시는데, 여기에서도 이제 팁은 뭐냐면 사과를 너무 큼직하게 써는 게 아니고요, 얇게, 그리고 껍질채 활용할 거예요. 왜 얇아야 되냐면 이 얇게 썰어야지만이 단면에 좀 더 수용성 성분으로 미네랄이 잘 우러날 수가 있어요. 넣을게요. 그 다음에 레몬. 레몬도 마찬가지로 슬라이스를 해서 넣어줄 거예요. 껍질채 이렇게 넣어줍니다. 근데 여기에서 뭐 그냥 팁이라면 팁은 약간 잎채소, 가벼운 채소를 제가 밑으로 깔았어요. 가벼운 채소가 위로 올라가게 되면은 이제 좀 물을 붓고 그 양을 좀 가늠하기가 어려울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물을 부어줄 거예요. 어, 이게, 어, 냉침 방법이에요. 그러니까는 끓는 물, 뜨거운 물 아니고요. 차가운 물이나 아니면 정수물의 온도이면 됩니다.
집에서는 이렇게 우아하게 붓고 있지는 않아요. 그냥 막 붓는데 나름 예쁘게. 어때요? 벌써 완성됐습니다. 여기 미네랄이 이제 가득 지금 우러나고 있는 중입니다. 미나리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뭐 찌개, 전골 아니면 뭐 무침만 생각을 하지 이렇게 생채소를 물에 우려 먹는다 생각 안 하잖아요. 집에 남은 자투리가 있다면은 꼭 활용을 해보시면 좋아요. 미나리가 아니더라도 상추가 남았다, 뭐 상추를 넣어주시고 배추가 있다면 배추, 깻잎이면 깻잎 다 가능해요. 어, 역하지는 않나요? 많이 궁금하시는데 물에 은은하게 우러나기 때문에 그게 막 역해서 못 먹을 정도는 아니에요. 제가 여러 가지를 다 넣어서 먹어봤는데 뭐 생강도 괜찮고요. 정말 여러 가지 채소가 다 잘 맛있게 조화가 됩니다. 예쁘죠? 이렇게 하면은 피로를 해독해주는 어, 미네랄 워터가 완성이 됐습니다. 이거는 이제 보통 어떻게 해서 드시는 게 좋냐면요. 넣자마자 급하게 바로 먹는 게 아니고 좀 우러나는 시간을 두는 게 좋잖아요. 그래서 최소 저는 십 분이라고 하고 좋은 건 이십 분. 이제 한 십 분, 이십 분 정도 후가 흐르면서부터 이제 드시면 돼요. 이거는 한 번 물을 다 먹고 나서 한 번 정도는 다시 또 우릴 수가 있어요. 그렇지만 하루 안에 다 드시는 게 좋아요. 그러니까 내가 어, 오늘 반나절 이걸 다 먹고 또 한 번 우려서 저녁 오후에 반나절을 다 먹겠다 하면은 아마 내일이면은 달라진 자신을 <laughs> 느끼게 될 거예요. 또 두 번째 예쁜 미네랄 워터를 또 만들어 드릴 건데요. 어, 이번에 포인트는 소화. 저 또 이제 <laughs> 요새도 육아하고 <laughs> 힘드느라고 소화가 잘 안 돼요. 근데 이제 좀 소화에 또 도움이 되는 미네랄 워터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재료는요, 엽산이 풍부한 키위, 그 다음에 항산화 작용에 좋은 적양배추, 그 다음에 피에이치 성분을 조절해주는 레몬, 이렇게 준비했습니다. 어, 만약에, 어, 속이 나는 조금 위가 약하고 잘 좀 신물이 올라온다거나, 어, 역류성 식도염이나 조금 위가 조금 많이 쓰리시다 하면은 레몬 같은 경우에는 빼거나 좀 조절을 해주셔도 좋고요. 어, 물에다가 그냥 뭐 꿀이나 이렇게 해서 조금 이제 단맛을 좀 가미해서 드셔도 괜찮습니다. 마찬가지로 썰어서 넣을 거예요. 아, 일단 키위는 아까 사과는 껍질째 넣었잖아요. 그런데 키위는 껍질이 훨씬 두껍고 또 약간 이제 까슬까슬한 털이 있기 때문에 우러나는데 좀 방해가 될 수 있어서 껍질을 이렇게 쏙 깠어요. 네. 그래서 슬라이스를 원형으로 하시고 싶으면 그냥 이렇게 써셔도 되고요.
그다음에 뭐 길게 썰고 싶으면은 이렇게 반 갈라서 또 이렇게 약간 길쭉한 느낌으로 썰어도 돼요. 어, 아까처럼 뭐 이렇게 조금, 어, 큰 물병에 담아서 먹겠다 하면은 아까처럼 큰 물병, 나는 지금 이거 한 잔 만들어서 바로 마실래 하면은 마실 수 있는 사이즈의 컵을 준비했어요. 여기에다가 넣어요. 자, 키위 좀 넣어주고, 그 다음에는 적양배추예요. 우리가 이제 일반 그냥 그린색의, 어, 양배추가 있으면 또 활용을 하셔도 되지만 그린 키위니까 또 다른 색감이면서 항산화 작용에 훨씬 더 좋고 안토시아닌 색소가 또 있기 때문에 또 이런 적색을 준비해 봤습니다. 마찬가지로 이것도 칼로 써셔도 되지만, 어, 손으로 되겠어 하면은 손으로 찢어주세요. 여기 이제 레몬만 넣어줄 거예요. 시판용으로 팔고 있는 그 레몬 액상이 있어요. 그런 거 말고 생 레몬을 활용해 주셔야 됩니다. 레몬도 이렇게. 자, 여기에다가 물만 부으면 끝이에요. 부을게요. 예쁘죠? 네. 갈아서 이제 먹겠다 하면 한 잔의 주스가 되잖아요. 다 갈게 되면은 그러니까 섬유질까지 다 함께 섭취를 할 수 있어서 사실은 제일 좋아요. 그런데 우리가 제가 지금 알려드리는 거는 채소 습관이잖아요. 채소를 갈아서 마시는 것조차 싫어하시는 분 계시고, 채소 뭐 주스를 아예 돈 주고 난 안 먹는다 하시는 분들 많이 계셔요. 뷔페 가도 채소 근처 안 가고 많이 계시죠. 그런 분들을 위한 정말 채소 습관의 가장 쉬운 지름길입니다. 이렇게 해서 먼저 물로 채소를 조금 친근하게 많이 섭취를 하면서 몸속에 좀 노폐물도 빼주고 또 약간 부종 완화에도 도움이 되고 훨씬 더 기분도 좋아질 수 있습니다. 처음 만든 게 이제 벌써 우러났어요, 시간이. 그래서 제가 먼저 먹을게요. 어차피 우리가 먹는 그 투명한 물이지만 아, 뭔가 미네랄이 더 들어갔어 이런 느낌으로 먹으니까 훨씬 더 건강하게 받아들여지는 것 같거든요. 특히나 건조한 철에는 또 피부의 보습도 중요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수시로 많이 섭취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. 맛있다. 음, 맛있어요. 맛있어요. 벌써 정신이 번쩍 들어요. 이렇게 해서 기호에 맞게 또 다양하게 미네랄 워터로 내 몸에 채소를 흡수해 보세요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